인천에서 블라디보스톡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무작정 떠난 유림이의 여행기 시작합니다. 뿅!
저는 이제 공항에 가려고 차에 탔습니다. 그러면 공항에서 봐요. 짐도 한가득인데 잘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계신
인천공항 면세점에 들어왔어요. 저희는 열두 시 비행기여서 내려서 봐요. 비행기 탔습니다. 우리 거 맞아?
합친다.
환전하러 왔어요.
너 딱 삼백이야?
어?
딱 삼백이야?
어, 삼백.
진짜.
달러에 이상한 게 써있어서 환전을 안 해줘서 다시 환전해야 돼.
야, 저거 오심집이야?
응.
이씨 얼마였지, 저게?
어?
아, 다시 얼마였지? 늠름한 아저씨의 집집.
<laughs> 늠름한. 택시를 타러 왔는데 이거는 불법 택시야. 어. <laughs> 진짜 택시가 아니라 불법 택시예요. 물 사는데 힘들었다.
이것만 사도 돼, 우리?
어. 물이 백이십 루블이에요. 우리나라로 이천 원.
Ну, посмотри, ш- м, так.
택시기사 아저씨가 내려줘서 내렸는데 블라디보스톡역이 아니라 다른 역에 내려줘서 원래는 일곱 시 십오 분에 열차를 타는 거거든요. 근데 일곱 시 오십 분에 타야 돼요. 그래서 물도 사고 빵도 맛있다고 해줬어요. 빵 얼마였지?
오십육 루블.
오십육 루블이었습니다. 여기서 한 두 시간 기다려야 돼요. 먹을래?
크림이 생크림이랑 휘핑크림 아니야? 안 단데?
입에서 녹지가 않아. 그지? 이거 한국에서 먹던 빵 맛이 아니랄까? 딴 것도 먹어볼게요.
저희 기차 타러 나왔습니다. 고려인 분들을 만나서 김밥 주셔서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었고. 저희를 외국인처럼 보는 게 좀
창피하고 무섭고.
창피한데, 아, 여기 약간 그냥 외국 온 느낌이 안 나요.
시골 여행?
그냥 시골 여행 온 듯한 느낌, 한국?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스테이션 타자.
<laughs>
저건 아니겠지?
어.
아니야 아니야.
Airport. 저거는 공항 철도예요.
야, 아니 스테이션이 어딘 줄 알아?
응. 몰라.
안 써 있잖아.
<laughs> 저희 갈 수 있을까요? 일단 찾고 봐요. 저희는 아저씨를 따라서 열차 타러 가고 있습니다. 타러 가겠지? 갈 수 있겠지?
갈 수.
음. 여러분, 열차예요.
어, 희한해 봐봐.
오.
어, 사람들 봐봐.
오. 아니, 사람들 있어.
많다.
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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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놓치면 안 돼.
어, thank you. 아, 이거 칠 번인가 봐.
이거 칠 분이야? 출발했어요. 라면을 먹을 겁니다. 저희의 처음 타서 먹는 음식입니다. 역시 한국에서, 아니 외국에서 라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진짜. 여러분도 그렇죠? 책도 읽으려고 인천공항에서 샀어요. 이거 다 읽어볼 건데 저희는 교양 있게 티타임도 가집니다. 넣으세요. <laughs> 이거 컵입니다. 이 컵은 이건 유리 글라스고 얘는 그냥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거든요.
우와, 나 색깔 발로 다녔어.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건데 이걸 달라고 하면 줍니다.
올려줍니다.
빌려줍니다. 저희 티타임 한번 가져볼게요. 그리고 지금은 차가 정차해가지고 사람들이 다 담배 피고 좀 정비하는 시간이랄까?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 문을 열면 바로 화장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냄새가 좀 나고 물도 잘 나옵니다. 알아서 꺼질 거예요. 그리고 저 물을 내리면 소리가 엄청 요란하고 여기는 쓰레기통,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 이렇게 가면 나가는 곳. 내려서 잠시 잠시 쉴 수 있어요.
물이 참 뜨겁네 이거.
응, 물이 진짜 뜨거워. 설거지도 할 수 있고 머리도 감고 자는 겁니다. 여러분, 발은 이걸로 씻어요. 이 커버는 밑에다 깔고 저 이불을 덮는 겁니다. 침대 커버랑 이불 있는데 그거 안 쓰고 그냥 맨바닥에다가 이불 덮고 자려고요. 담요. 왜냐면 귀찮거든요. 꽤 좋습니다. 뿅! 오늘은 둘째 날 아침인데 화장실 옆자리인데 사람들이 자꾸 너무 왔다 갔다 거려서 진짜 한 세네 번 깨다가 일곱 시에, 일곱 시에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위에서 담요 가져다 재현이가 깨버려서 재현이도 일어났습니다. 미역국. 저희는 밥을 먹고 한국인 언니랑 좀 떠들다가 이빨 닦고 입술 정도 발랐어요. 러시아에서 처음으로 이제 나가봅니다. 어, 깜짝이야, 언니. 어. 야, 너무 추울 것 같은데? 내 발이 조금 시릴 수도 있어. 어. 담배 펴, 담 타, 담 타. 사람들이 내려서도 담배 피는 거 봐. 우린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맨발이야.
Hello.
Hello. Present. 선물 줬어요. Thank you, спасибо. Uh, this video will upload in YouTube. YouTube.
Ah, you do.
Mm. Hello. Say.
And who will watch that? Right?
Uh, maybe my friend will see you. And Korean some people. Her name is Natasha. Natasha. What's your name?
목타? 목타?
It's not Russian.
어? Russian?
Mukhtar.
묵다. 묵다.
Mukhtar.
무르다.
Сложно просто.
무르다. 무르다.
바이브 오케이.
Bible? Okay.
But, but my clothes mostly are purple.
어, 어, for you. For you.
Oh.
This is Korea traditional 응.
Black.
Pouch. Pouch. Okay. You can put in anything in here.
Green. Opa, Nuna, that kind of thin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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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know B T S? B T S?
Two.
Do you know 강남 스타일?
Everyone knows that.
나타샤는 뭐라 그랬더라? 강남 스타일은 알고 뭔 모른다고 했지? 비티에스는 모르고 나타샤 친구는 엑소를 좋아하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 잘 안대요. 빙그레 또 뭐라 그랬더라? 빙그레 꽃게랑 도시락. 도시락. Is famous? Right? Right?
Indeed so.
다음 주에 봐요. 뿅!
샤샤샤.